오늘 제가 준비한 강연 주제는 어, 조용한 살인자 삼고를 잡아라입니다.
어.
삼고는 어, 높은 혈압, 높은 콜레스테롤, 높은 혈당인데요.
아.
이들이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는 이유는 세계 사망 원인 일 위이자 우리나라 사망률 이 위를 차지하는 뇌졸중과 심근경색 등의 심뇌혈관 질환이 생길 때까지 혈관이 망가지고 있는지 알아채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더 무서운 거군요.
예.
조용한 살인자라는 말에 좀 공감하는 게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이제 검사를 받아서 고지혈증 수치가 높게 나왔잖아요.
네.
어떻게 이게 병까지 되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삼고가 무서운 이유는 이들이 뚱보혈관으로, 뚱보혈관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인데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가 혈관 안쪽 벽에 염증 손상을 일으키고 여기에 염증 물질들과 콜레스테롤 성분들이 달라붙어 혈관벽이 점점 두꺼워집니다.
음.
실제 그러한 사진을 한번 준비했으니 함께 보실까요?
와, 이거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와.
왼쪽 사진은 깨끗한 혈관이고요.
네.
오른쪽 사진은 혈액 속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성분들이 쌓여서 좁아진 혈관입니다. 상처난 혈관벽에 염증 물질, 콜레스테롤 성분, 중성지방이 묻혀 이렇게 노란색 덩어리를 죽상 경화반을 만드는데요. 다른 신체 혈관에서 생긴 혈전이 돌아다니다가 이 부분에 좁아진 혈관을 막기도 합니다.
아. 아니, 우리가 저 이 쓰리고는 큰일 나겠는데요?
그러네.
치명적이네요.
그러네.
이거 피가 통하겠어요? 큰일 나지.
네, 우리가 뚱보 혈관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요. 연구를 통해서 입증된 바가 있는데요. 혈관벽이 일 밀리미터 이상일 경우 뇌졸중의 위험이 남성의 경우는 삼 점 육 배, 여성의 경우는 오 점 오 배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네.
음.
국내 대학에서도 혈관벽에 영 점 일 밀리미터 두꺼워질 때마다 치매 발병 위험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 혈관이 많잖아요.
네.
근데 특히 뇌혈관이랑 심장혈관은 뚱뚱해지면 위험하겠네요.
그러네.
그렇죠. 심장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 협심증 같은 심혈관 질환이 생기고요.
네.
뇌혈관이 막히면 뇌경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어, 이와 관련된 사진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네.
좌측 사진은 대뇌동맥이 혈전으로 막혀서 발생한 뇌경색 사진입니다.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뇌경색 부위고 우측 사진은 소위 말해서 뇌혈관을 엠알에이로 촬영을 한 사진인데 화살표가 가리키는 부분이 혈전으로 인해서 혈관이 막히고 혈액이 흐르지 않아 끊어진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음. 네.
저렇게 혈관이 막힌 부위는 혈액 공급이 되지 않아 뇌세포가 이제 순간적으로 죽어갈 수 있습니다.
아이고.
뇌세포는 한 번 죽으면 다시 회복되지 않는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네.
어, 뇌혈관이 막히면 소중한 뇌세포가 급격히 사멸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대뇌혈관이 막히면 일 분에 이백만 개, 이백만 개의 뇌세포가 죽습니다.
일 분에
일 분에 이백만 개. 미국 뇌졸중학회 논문에 따르면 뇌혈관이 막히고 한 시간이 지나면 삼 점 육 년, 그럼 열 시간이 지나면 삼십육 년 진행될 뇌 노화가 한 번에 진행된다.
삼십육 년. 아. 그러면은 심장 혈관이 막히면 심, 이것을 열어서 수술을 해야 되고, 뇌혈관이 막히면 또 여기를 열어서 수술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하는 거예요?
어. 어, 무서워.
너무 무서운데.
골든타임 안에 빨리 발견해서 치료가 된다면 예후가 아주 좋습니다.
네.
어.
어, 모든 경우에 두개골을 열어서 수술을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카테타라는 도관과 함께 스텐트라는 도구로 막힌 혈전을 뚫기 위해서 혈관까지 올라가서 꺼내기도, 직접 꺼내기도 합니다.
어.
어, 관련 영상을 한번 준비를 했는데 보여드리도록 하죠.
네, 네.
나뭇가지처럼 보이는 게 혈관인데 표시된 부분이 지금 혈관이 있어야 되는데
네.
네, 네.
혈전으로 인해서 혈관이 흐르지 않아 막힌 겁니다.
막혔죠, 막힌
그 부분을 도관과 스텐트로 이제 미세도관이 따라 올라가서 낚시 그물처럼 생긴 스텐트가 이제 펼쳐질 건데 이렇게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우와.
그래서 스텐트라고 하는 저 부위를 펼쳐서 그 안으로 이제 혈전을 잡고
오, 간다, 간다.
어.
그리고 밖으로 이제 같이 도관 밖으로 끄집어내는 겁니다.
아, 이렇게 통로를 확보를 해주는 거군요.
그렇죠.
피가 흐를 수 있게끔.
오, 오, 어머, 야.
우와, 그 정도로 막고 있을까?
와, 신기하다.
어, 그렇게 꺼낸 혈전이 지금 보이는 바와 같이 사 센티미터 정도로, 사 센티미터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저게 뇌를 막고 있는 거예요?
예, 뇌혈관을 막고 있었던 상황.
와. 뇌혈관을.
그러면 혈관에 도관을 넣으셨다고 했는데 혈관이 아주 얇은데
음.
그렇죠.
어떻게 그런 수술이 가능한지 보고서도 믿기가 힘드네요.
맞아, 맞아.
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어, 영상으로 보신 그 수술에서 사용한 도관과 스텐트를 직접 가지고 왔는데요.
네네.
직경이 일 밀리미터가 안 됩니다.
일 밀리미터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운 마감 처리로 돼 있어서 지금 보시는 이런 스텐트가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서 이게 펼쳐지거든요.
오.
이렇게. 이 그물이 혈전을 잡은 다음에 도관과 함께 몸 밖으로 끄집어내는 거죠.
와, 신기하네. 음.
이게 이제 허벅지의 대퇴동맥을 통해 갖고 어, 가슴의 대동맥궁을 지나고 목의 경동맥을 지나고 뇌경색, 머리 쪽에 있는 뇌경색이 발생한 뇌혈관까지 가는 겁니다.
예.
아, 밑에서부터.
네, 뇌경색의 경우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현재 뇌를 열지 않고 이렇게 허벅지로 카테터를 삽입을 해서 뇌혈관으로 간 다음에 혈전을 빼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야.
팔, 구십 퍼센트는 이 사타구니 허벅지 쪽을 통해서 올라간다고 했는데 나머지 부분은 그러면은 뭐 그 머리를 열게 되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특수하기는 하지만 수술적 치료도 함께 하기도 하는데 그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예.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야, 리얼이다 오늘 완전히.
이게 뇌를 열어서 수술하는, 수술하는 장면인데요. 이게 뇌를 열어서 수술하는, 수술하는 장면인데요. 옆에 붉은 부분이 피가 흐르고 있는 혈관이고요.
네.
어, 옆에 투명한 혈관 안에 검게 보이는 것이 혈전으로 막혀 있는 겁니다.
아, 보여요, 보여요.
앞쪽, 뒤쪽에서 들어오는 부분을 막고 미세하게 이 혈관을 이제 절개를 해서 미세 포셉으로 저 혈전을 빼내는 겁니다. 혈전 덩어리죠. 아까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됐잖아요.
네네.
그 부분에 이제 끈적끈적한 저런 혈전 덩어리를, 피떡을 빼내는 겁니다.
꽤 커. 우와, 나왔다. 깨 됐다.
최근에 이제 고지혈증 수치가 높다고 진단을 받았잖아요.
네.
근데 주변에 있는 저희 가족들이나 매니저부터 운동하라고 지금 잔소리 좀 해야 되겠어요. 이제 녹화 끝나고.
혈관이 뚱뚱해지기 전에.
네.
네.
걱정, 걱정돼가지고.
음.
규칙적인 운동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몸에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혈관 질환의 위험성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고혈압이 있는 경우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네.
과격한 근력 운동을 하실 때 갑작스레 힘을 주거나 숨을 참는 행위는 혈압을 급격하게 올릴 수 있어 위험.
아. 오.
또한 고혈압 환자는 빨리 걷기, 가볍게 뛰기, 뭐 자전거 타기나 계단 오르기 등을 하면서 옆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어, 숨이 차서 대화하기가 좀 힘들다, 이 정도가 중등도의 운동이거든요.
예. 아. 예.
이런 정도를 유산소 운동을 삼십에서 육십 분가량 일주일에 삼에서 오 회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이런 장시간의 수술을 하려면 아무래도 건강 관리를 더 잘하셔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뭐 당부의 말씀이 있으신죠?
신체 혈관의 합병증은 한순간에 발생하기보다 서서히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게 언제나 본인 건강에 관심을 갖고 꾸준한 규칙적 생활과 음식으로 조절하는 것이 예상치 않은 혈관 질환에서 벗어나는 길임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전홍준 선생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